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데일리 디펜스입니다. 자, 오늘은 미국이 중국을 완전히 딱 잡는 어, 그 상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그거 지금 발생했습니다. 중국 큰일 났습니다. 자, 제가 어, 신인균의 군사티비의 디펜스 브리핑을 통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에서 지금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중국 숨통에 해군기지를 확보한 미국입니다. 중국 이제 어쩌나? 라는 내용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인균의 국방TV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자, 싱가포르가 미국과 괌 훈련단 설치 협정을 체결했습니다. 이 환구시보를 통해서 십이월 십일일 날 보도가 됐는데요. 자, 마크 에스퍼 미 국방부 장관과 후앙 용흥 싱가포르 국방장관이 괌에 싱가포르 공군 훈련단을 설치하는 것을 골자로 하는 협정에 서명했으며, 해당 계약에 따라서 싱가포르 공군의 F 십오 에스지와 F 십육 전투기, 기타 지원시설이 괌에 입주할 것이다. 이 협정에 따라 싱가포르는 괌 앤더슨 공군기지의 훈련을 위한 전투기 전력을 상주시킬 것이며, 이와 더불어 싱가포르의 해군기지와 공군기지는 미군에게 개방될 것이다. 미국이 괌 앤더슨 공군기지를 싱가포르 공군에게 개방한 것은 공짜가 아니며, 이 계약을 통해 미국은 싱가포르의 핵심 공군기지와 해군기지를 향후 십오 년간 사용하게 될 것이다. 싱가포르의 창이 해군기지는 미국의 초대형 항공모함에 대한 지원이 가능한 동남아 유일의 해군기지이며, 싱가포르는 미국의 창이 해군기지에 배치할 네 척의 전투함을 수용하고 이에 대한 근무 지원을 합의했다 라고 중국 환구시보가 보도했습니다. 자, 이 내용 때문에 중국 지금 큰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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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났습니다. 자, 왜 큰일 났냐? 아, 일단 알려드리고, 왜 이런 일이 발생했냐? 아, 일단 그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사진이 싱가포르 국방부 장관과 미국의 마크 에스퍼 국방부 장관이 이제 관련한 서명을 하는 사진인데요. 이렇게 해서 십이월 육일 날 서명했고, 이제, 어, 싱가포르의 전투기들이 괌에 가서 배치하기로, 괌에 배치하기로 한 겁니다. 그럼 왜 그러냐? 자, 훈련장이 부족한 도시국가 싱가포르입니다. 도시국가니까 싱가포르는 훈련장이 당연히 작죠. 자, 그런데 싱가포르는 군사력이 의외로 굉장히 탄탄합니다. 자, 싱가포르 공군의 항공기 보유 현황 한번 보시겠습니다. F 십오 에스지 전투기 마흔 대가 있고요. F 십육 씨디 전투기 육십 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상급 전투기가 무려 백 대나 있습니다. 그리고 지 오십 조기 경보기 네 대, 케이씨 일삼오 공중급유기 네 대, 에이 삼삼공 공중급유기 네 대, 공중급유기, 대형 공중급유기가 무려 여덟 대나 있습니다. 우리보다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조기 경보기도 네 대나 있죠. 그리고 기타 뭐 훈련기, 헬기 이렇게 해서 백삼십여 대가 있는데, 자, 그러면 항공기만 해도 이렇게 이백오십여 대가 있는 그런 뭐 굉장히 탄탄한 전력. 뭐 이 지역에서는 완전히 사실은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또 태국 다 합해봐야 어, 이 싱가포르가 짱을 먹는 정도의 그런 수준은 뭐 대단하죠. 이런 어, 공군 능력을 보유했는데 문제는 도시국가 아닙니까? 자, 그런데 의외로 또 이 도시국가인데 공, 공군기지가 또 항공기지가 네 개나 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창이 그 공군기지가 있고요. 여기 이제 주력 전투기들이 다 배치가 되어 있고, 파야레바 공군기지가 또 있고요. 셈바왕 항공기지, 여기 이제 주로 이제 육군 항공기들, 그 아파치 같은 이런 것들이 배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탱가 공군기지가 있는데 여기는 아주 작은 기지입니다. 이렇게 공군기지가 네 개 있는데, 그래서 싱가포르는 너무너무 작다 보니까 사실은 거의 모든 전투기를 미국에 지금 다 갖다 놓고 있습니다. 미국의 루크 공군기지, 마운틴 홈 공군기지, 또 레이몬드 테일러 기지, 그리고 이제 호주의 오케이 육군 항공기지, 피어스 공군기지, 그리고 훈련기들은 주로 이제 카주악스 기지라고 해서 프랑스에 있는데, 이 싱가포르 공군의 사관생도를 비롯해서 초급 훈련, 기초훈련 이런 것들 전부 다 프랑스에 가서 거기다가 프랑스 기지에 자기들이 이제 훈련기들을 거기다 갖다 놓고 프랑스 공군에게 위탁 교육을 받습니다. 프랑스에 가서 훈련기들을 거기다 갖다 놓고 거기서 훈련받고 전투기들은 미국에 갖다 놓고 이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왜 그렇게 할까요? 도시국가긴 도시국가인데 도대체 얼마나 열악하니까 이렇게 할까요? 자, 이렇습니다. 싱가포르는 세로로는 이십오 킬로미터, 가로로는 오십오 킬로미터입니다. 자, 여기 이제 제일 동쪽에 있는 이 기지가 바로 창이입니다. 창이. 그런데 이 창이 기지에서부터 서쪽 끝까지 오십오 킬로미터입니다. 이륙 딱 하고 나서 뭐 한 구백 킬로미터 뭐 이런 식으로 당겨버리면은 삼 분이면은 영공 바깥으로 나가버리는 겁니다. 영공 바깥으로 나가면 어딥니까? 말레이시아입니다. 큰일 나죠. 말레이시아로부터 독립한 나라인데 사실은 말레이시아하고는 그 독립이라는 게 조금 껄끄러운 존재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말레이시아로 들어가면 안 되죠. 그러니까 이거 여기서 훈련이란 걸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양 사방이 지금 말레이시아이기 때문에 여기서 뭐 공중전 훈련도 해야 되고 뭐 이러지 않습니까? 뭐 비행기 주기해 놓는 거야 할 수 있지만 비행기를 주기해 놓는 것만 가지고 공군이 운영되는 거 아니죠. 매일매일 훈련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초계만 한다면은 뭐 가지고 뭐 이 오십오 킬로미터, 이십오 킬로미터 이거 그냥 뱅글뱅글뱅글 매일 돌면 되죠. 그런데 훈련을 해야 되는데 훈련을 하려면 공중전 훈련하고 뭐 쫓아가고 뭐 커브 틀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이 공간에서는 도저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창이국제공항이 얼마나 큰 공항입니까? 이게 수많은 항공기들이, 전 세계의 항공기들이 들어오는데 허브 공항이지 않습니까? 여기가 우리 인천공항과 더불어서 전 세계의 항공기가 들어오는데 그 항공기 사이를 헤집고 어디서 전투기가 기동을 하겠습니까? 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미국에서 에프 십오를 사고 에프 십육을 사고는 그냥 거기, 거기 놔두는 겁니다. 거기 가서 훈련하는 겁니다. 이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싱가포르 입장에서는 미국 본토는 너무 멀죠. 그래서 혹시 이 싱가포르에서 급변 사태가 생기면 미국에서 날아오려고 하면은 공중급유기로 몇 번이나 급유를 하면서 이건 뭐 대단한 계획을 세우고 와야 되는 겁니다. 그래 힘들죠. 그래서 이제 싱가포르는 어 혹시 이 국내에서 급변 상황이 생겼을 때 즉시 와줄 수 있는 인접한 공군기지, 그것도 신뢰할 수 있는 공군기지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괌에 가고 싶어 했습니다. 오래전부터. 싱가포르가 오래전부터 탐내던 바로 괌의 앤더슨 공군기지입니다. 이 앤더슨 기지는요, 미국의 태평양 전략 거점으로 미 공군과 해군이 보유한 거의 모든 기종에 대한 완벽한 전투 근무 지원 시설이 갖추어져 있는 기지입니다. 싱가포르와 상대적으로 가깝고 작전 환경도 유사하며 다양한 연합훈련 기회가 존재합니다. 뭐 일단 뭐 그 적도에 가까운 그런 위도기 때문에 기후라든지 이 모-, 모든 부분이 싱가포르하고 좀 유사하죠. 그리고 싱가포르와 미 본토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가깝죠. 그래서 에프 십오 같은 경우에는 아주 뭐 페리 항속거리로 날아온다면 공중급유 없이도 날아올 수 있는 정도. 에프 십육 같은 거 한 번 정도 급유하면은 어 좀 그 천천히 날아오면 날아올 수 있을 정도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 정말 탐이 났던 겁니다. 자, 그런데 탐이 나는데 미국도 마찬가지로 싱가포르가 탐이 나죠. 자, 그래서 미국은 이렇게 해서 싱가포르에게 훈련기지를 빌려주고 그 대가로 싱가포르 해군기지, 창이 해군기지와 창이 공군기지의 사용권을 십오 년 동안의 사용권을 받은 겁니다. 이거 뭐 미국으로서는 정말 대단한 위치에 군사 전략기지를 해군기지, 공군기지를 손에 넣은 거예요. 자, 이 싱가포르가 어디냐면은 말라카 해협 바로 입구에 있지 않습니까? 말라카 해협 제일 남쪽, 말레이 반도 가장 남쪽에 싱가포르가 있는데 이 싱가포르가 바로 이 남중국해의 가장 남쪽에 있는 지역이죠. 자, 우리 대한민국에서 유럽으로 가려고 하면 어디로 가야 될까요? 바로 이 남중국해를 통해서 싱가포르를 크게 돌아가지고 쿠알라룸푸르 앞을 지나서 이쪽으로, 이, 이게 이제 이 공간을 말라카 해협이라고 하는데 이 말라카 해협을 통과해서 인도양으로 갑니다. 그래서 이제 홍해로 들어가서 수에즈 운하 해서 유럽으로 가고 또 인도양으로 들어가서 호르무즈 해협을 통해서 어, 페르시아만으로 들어가서 석유를 수입해오고, 이제 우리나라도 거의 대부분 이 말라카 해협을 통해서 운항을 하죠. 마찬가지로 이 말라카 해협은 전 세계 석유의 오십 퍼센트, 왜냐? 이 말라카 해협을 통과해서 들어오는 나라들이 바로 우리 대한민국, 일본, 중국, 이 세계에서 랭킹 뭐 십몇 위, 십 위, 이 위, 삼 위, 그리고 십이 위의 나라가 이 말라카 해협을 통해서 모든 에너지를 수입하는 겁니다. 그리고 대만도 있죠. 이러다 보니까 이 말라카 해협은 이 한국, 중국, 일본 이 세 나라 때문에 전 세계 석유의 오십 퍼센트가 지나가는 길목입니다. 그리고 전 세계 화물 이십오 퍼센트의 물동량이 지나가는 길목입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전략 교통로예요. 그래서 중국은 이 말라카 해협을 혹시나 미국이 봉쇄했을 경우에 어, 자기네들이 이제 석유를 계속 수입해야 되는데 석유 수입 못하면은 뭐 생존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부분, 이, 이 부분을 딱 운하를 파자. 그래서 태국하고 말레이시아하고 막 협의를 막 하는 거예요. 저 부분을 딱 파자, 여기, 여기 가는 부분. 그러면은, 어, 말레이시아와 태국이 좀 협조해주면, 어, 이거 팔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좀 하자라고 하는데 이제 미국이 못하게 하죠. 그래서, 어, 만약에 저렇게 되면은 사실은 싱가포르나 이 말라카 해협의 전략적 어떤 그, 그 지위가 확 떨어지는데 이걸 이제 미국이 못하게 하죠. 그리고 미국이 지금 이 싱가포르에 해군기지, 공군기지를 손에 넣었는데 이 이후에 태국이 만약에 저 지역을 운하로 내준다. 태국이 생존하기 힘들겠죠. 아무리 요즘 친중 정책 쓰고 있지만 그렇게 되면 생존하기 힘들겠죠. 자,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미국은 괌 기지를 싱가포르에게 대여를 해주면서 완전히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길목을 차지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창이기지를 핵심 거점으로, 어, 활용할 예정인 미국은 이 창이기지에, 이 해군기지에다가 엘씨에스라고 하는 연안전투함 네 척을 상시 배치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싱가포르 LCS 배치 구상을 보면 표면적으로는 말라카 해협의 해상교통로 보호 목적이지만 중국 견제를 위해서 싱가포르의 네 척의 연안전투함을 배치하겠다는 구상이죠. 이천십구 년 칠월 칠일부로 LCS 한 척이 수시 배치 중이나 이번 협정을 계기로 네 척이 상시 배치될 예정입니다. 배치되는 그 엘씨에스는 모두 NSM 스텔스 함대함 미사일 탑재할 예정이기 때문에 이거 완전히 중국이 막아낼 수 없는 스텔스 미사일을 탑재한 그런 연안전투함, 또 스스로도 스텔스 전투함이죠. 이 연안전투함이 네 척이 배치되기 때문에 중국 입장에서는 거기다가 지금 해남도에 항공모함 갖다 놓고 지금 뭐 자뻑이고 있는데 완전 완전 큰일 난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 현재는 그 한 척이 그냥 수시로 그냥 입항했다가 보급받고 또 가고, 어 괌에 있다가 거기 갔다가 보급받고 가고 뭐 이런 수준이었는데, 이제는 싱가포르에 아예 창이 해군기지, 바로 남중국해 제일 어 서남쪽에 있는 가장 핵심 cornerstone이죠. 그 cornerstone 부분에 해군기지를 확보해서 이 스텔스 전투함 네 척을 배치를 하고 그 스텔스 전투함 네 척에다가 전부 스텔스 대함미사일을 장착하겠다. 이겁니다. 지금 이제 중국 절단 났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진주 목걸이 전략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일대일로 중에서 그 일대죠, 일대. 일대를 그전에는 진주 목걸이 전략이라고 했어요. 해상 실크로드죠. 자, 이게 이제 진주 목걸이를 이렇게 목에 걸고 있는 것과 같다고 해서, 어, 제일 처음에 이제 이 그 비가모요라고 탄자니아에 이제 또 그 아프리카에 투자를 많이 했지 않습니까, 중국이. 그리고 이제 지부티, 그리고 수단의 카라톰, 그리고 이제 파키스탄의 과다르, 그리고 내려와가지고 이제 몰디브, 그리고 어, 스리랑카의 함반토타 항구, 이거 구십구 년 동안 그냥 뺏어버렸지 않습니까? 그리고 방글라데시 치타공, 그리고 미얀마 칵퓨, 그리고 이제 태국, 그리고서 말라카 해협 지나가지고 캄보디아, 그리고 스프래틀리 군도, 남사군도죠. 그리고 이제 파라셀 군도, 서사군도죠. 그래서 해남도 자기들 남해 함대 기지죠. 홍콩, 상해. 이렇게 해서 이게 진주 목걸이 전략이에요. 그런데 이 가장 핵심 지역에 지금 미국이 여기다가 진주 목걸이를 칼로 끊어버렸어요. 지금 창이 해군기지를 미국이 확보함으로써 진주 목걸이 끊어버렸습니다. 일대일로 중에서 일대 끊어버렸습니다. 정말 정말 큰일 났죠. 근데 아까 이제 여기에 운하 파자고 할 때 우리나라도 여기 운하 파자고 한, 하는데 우리나라도 여기에 운하가 있는 것이 에, 좋다라고 우리나라에서 막 그 논문이 나오고 그래요. 에, 친정부 논문이 참 기가 차죠. 어쨌든 이런 상황이 되었으니 이거 중국 이제 큰일 났습니다. 자, 그래서 중국의 에너지 물동량 팔십 퍼센트가 통과하는 길목입니다. 여기가. 그 길목을 틀어준 미국입니다. 이제 중국은 게임 끝이죠. 전략적인 게임. 그러니까 뭐 이런 걸 가지고 바로 뭐 이 연안 전투함이 중국하고 전투하고 이건 아닌데 바둑으로 지금 포석을 이제 하는데 미국이 중국의 집이 있는데 그 집 중간에 딱 돌 하나 놔버린 겁니다. 그런데 그 돌 절대로 집어낼 수 없는 돌이 돼버린 겁니다. 이거 이제 그 집이 파괴되는 일만 남은 겁니다. 어, 바둑도 보신 분도 아실 거예요. 뭐 저 바둑 잘 못 뜨지만 내 집이 이만큼 있는데 여기에 상대방 돌이 하나 들어와가지고 이 돌 내가 못 잡으면 완전히 우리 집 다 부서지잖아요. 지금 이 상태가 돼버리는 겁니다. 이제 어, 창이 공항, 그리고 이제 앞으로 지금은 전투기 안 가고, 안 가지만은 미국의 전략폭격기 그리고 전투기 이런 것들이 상시에 가서 또 배치하고 작전할 수 있는 공항까지 마련했으니까 거기다가 해군기지, 이제는 완전히 지금 중국 큰일 났습니다. 자, 이 사실 기쁘게 알려드리면서 오늘 데일리디펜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